할렐루야. 오늘은 8월의 마지막 주일이죠. 예배당에 나와서 예배드린 친구도 많지만 아직도 예배당에 나오지 못한 친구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 친구들 인터넷으로 예배를 잘 드리고 이제 더 마음의 준비가 되면 부모님과 함께 나와서 예배드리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다음 주일부터는 바이블 페스티벌을 9월 첫째 주, 둘째 주, 셋째 주, 3주 동안 하나님의 전신갑주, 빅토리 어드벤처 특별한 시간을 준비하고 있으니 우리 친구들 부모님과 함께 적극적으로 나와서 함께 지나가는 여름 끝 무렵에 가을을 맞이하는 여름 행사 축제를 함께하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엘리사 마지막 여섯 번째가 됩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의 선지자, 믿을 만한 하나님의 선지자 엘리사 여섯 번째, 복음을 믿어라. 우리 친구들은 소리를 들을 때 어디로 듣죠? 네, 귀로 듣죠. 하지만 무언가를 잘 듣기 위해서 귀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어요. 무엇일까요? 네, 마음이에요. 마음이 닫혀 있으면 들리지도 않아요. 마음이 꼬이면 안 들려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마음이 얼마나 중요한지 생각하면서 하나님 말씀에 더 깊이 있게 들어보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5장 24절입니다. 따라해 볼까요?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성경 어디에 기록되었다고요? 요한복음 5장 24절 말씀. 아멘. 내 말을 듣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말씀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님을 믿는 사람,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셔. 예수님은 나를 위해 오셨어. 나의 죄 때문에 죽으셨지만 살아나셨어. 지금은 천국에서 나를 위해 기도하고 계셔. 이것을 믿는 자는 무엇을 얻을까요?
영생을 얻고 영원한 생명을 얻어서 천국에 갈 수 있다 이 말이에요. 가려진 부분을 우리 같이 안 보고도 읽어볼 수 있을까요? 네, 한번 이렇게 보면 금방 알 수 있죠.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요한복음 5장 24절 말씀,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무엇을 얻었고? 영생을 얻었고. 네, 너무너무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정말로 배고파 본 적 있죠? 성경에 보면 아이고 배고파, 너무 배고파 죽겠어. 아이고 아이고, 뱃속에서 꼬르륵 꼬르륵 소리가 나고요. 쓰레기통을 뒤져서 주워 먹게 되고 심지어 새똥까지 먹게 되는 일이 있었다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열왕기하 6장 7장을 보면 오늘 그 이야기를 알 수 있을 거예요. 아람 나라는 또다시 이스라엘을 공격하게 돼요. 지난번 우리 친구들이 아람 나라의 군인들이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힘도 못 쓰고 돌아갔을 때 전쟁을 더 이상 하지 않을 것 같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또 자기 마음대로 했을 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깨닫기 위하여 이웃에 있는 아람 나라를 통하여 또다시 하나님의 벌을 받게 한 거예요. 오늘날에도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고 내 마음대로 하게 될 때 하나님은 이러한 어려운 일들을 주게 돼요. 하나님께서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이번에는 상상할 수 없는 끔찍한 어려운 일들을 주고 있었기 때문에 물이 끊어지고 먹을 것이 끝나고 이들은 더 이상 살 수 있는 희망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오늘날에도 이렇게 굶주리고 고통스러움을 당하고 있는 사람들이 참 많아요. 왜 그럴까요? 그것은 성경은 분명히 한마디로 말해요. 그러한 모든 것이 인간들이 행하는 그 저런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들을 하기 때문이라고. 그걸 뭐라고 하죠? 한 글자로? 예, sin, 죄라고 말해요. 욕하고 거짓말하고 때리고 뺏고 죽이고 얼마나 끔찍한 일들을 하는지 여러분 뉴스를 보고 여러분 주변을 보면 정말 무서운 세상인 것을 알 수 있을 거예요.
성경은 이 모든 죄가 모든 사람에게 있다고 말해요. 그래서 성경은 의로운 사람은 하나도 없다, 죄 없는 사람은 하나도 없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 죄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과 영원히 멀어져 끔찍한 고통을 받게 돼요. 성경은 그곳을 지옥이라고 말해요. 하나님이 준비하신 심판의 장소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그곳에 가지 않기를 원하고 계세요. 하지만 사마리아 사람들은 죄 때문에 지금 끔찍한 일을 당하고 있는 거예요. 어느 날 한 여인이 이스라엘 왕 앞에 와서 나의 주 왕이여, 도와주세요. 지금은 아무것도 없어요. 지금 아무것도 못 먹은 지 며칠 되었어요. 심지어 짐승의 똥을 먹고 있어요. 심지어 사람을 다 팔아야 돼요. 너무너무 힘이 들어요. 고통의 소리를 말할 때 내가 어찌 도울 수 있겠어? 하나님이 도와주지 않으면 내가 어떻게 할 수 있겠어? 이스라엘의 왕도 너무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그러나 이스라엘의 왕은 하나님이 이러한 벌을 내린 것을 인정하지 않고 엘리사 때문이라고 생각한 거예요. 여보라, 엘리사를 데려와라, 찾아와라. 이 모든 것이 엘리사 때문이야. 엘리사만 없으면 괜찮을 것인데. 이 말이 맞나요? 아직도 이스라엘의 왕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정말로 하나님을 잘 알지 못하고 엘리사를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을 보내어 엘리사를 찾아오라고 할 때 엘리사는 이것을 알고 사람들에게 문을 닫으시오, 열어주지 마시오, 그리고 그들에게 말해주세요. 엘리사는 엘리사를 잡아가려고 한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하나님은 기근이 곧 끝날 것이라고 말씀하셨어. 그리고 식량이 많아질 것이고 양식값은 옛날 값으로 돌아갈 것입니다. 이것이 내일 일어날 것입니다. 이렇게 말한 것이 아니겠어요? 엘리사는 하나님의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전해주는 거예요. 엘리사가 이렇게 말을 해준 것은 하나님이 그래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엘리사를 통해서 왕에게 들려준 것은 항복하지 말고 하나님이 구해주니 조금만 기다리세요. 내일이면 됩니다 라고 말해준 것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고아처럼 버려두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엘리사를 통해서 보여주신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이 세상을 만드셨어요. 여러분을 만드셨어요. 그러니 여러분을 얼마나 사랑하실까요? 여러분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일을 할지라도 하나님은 여러분을 정말로 사랑하셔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지옥 가지 않고 벌받지 않고 천국에 갈 수 있도록 예수님이 여러분을 지금도 안으시고 눈물을 흘리며, 애들아 그만 싸워라, 그만 욕하거라, 욕심 그만 부리고, 내가 너를 만들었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위해 천국을 준비했어. 조금 힘들어도 참자. 이 코로나 절대 우연이 아니야. 반드시 끝이 있어. 너희들이 회개하기 위함이야. 너희들이 더욱더 조심하기 위함이야. 예수님은 우리를 정말로 사랑하시면서 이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거 여러분 느껴지나요? 하나님은 사마리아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자격이 없었지만 그래도 하나님은 사마리아의 타락한 사람들을, 죄지은 사람들을 사랑하셨던 거예요. 성경은 말이에요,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를 사랑한 것이라고 요한일서 4장에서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구출하시기 위한 놀라운 계획이 있어요. 어느 날이었어요? 성 밖에서 네 사람의 문둥병자가, 바로 나병 환자, 피부가 썩어가는 피부병이죠. 이들은 저주병이에요. 이들이 아무것도 먹지 못하고 죽어가려고 할 때 이 사람들은 이야기를 한 거예요. 우리가 어차피 여기서 죽을 거 다른 방법이 없을까? 그럽시다. 우리 아람 나라 군인이 있는 곳으로 가면, 항복하면 그곳에서 떡 한 조각은 먹을 수 있잖아요. 그럼요. 좋습니다. 저도 차라리 거기서 죽는 게 낫겠습니다. 이 문둥병자들은 아람 나라의 군인 있는 곳에 가면 먹을 것이 있고 차라리 거기 대해서 물 한 모금이라도 떡 하나라도 먹고 죽는 것이 차라리 낫겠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정말 그들은 그곳으로 가기 시작했어요.
아람 나라의 군인들은 천막을 치고 먹고 마시고, 이제 저 이스라엘 사람들은 우리의 밥이야. 오늘 실컷 먹고 내일 저들을 쳐부수자, 공격하자, 그래, 이렇게 신나게 시간을 보내고 있었어요. 그런데 정말 하나님께서 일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갑자기 말이 달려오는 소리와 병거가 굴려오는 소리를 군인들이 듣게 된 거예요. 이들은 그냥 깜짝 놀라서, 이 무슨 소리야? 우리가 쉬고 있는데 적들이 온다. 저 군병들 말소리, 도망가자 하고 정신없이 도망친 거예요. 그들은 모두가 다 도망을 가버린 거예요. 성경은 실제로 아람군을 공격하러 온 군인은 없었다고 말해요. 하나님께서 그 군인들이 그 소리를 듣고 겁이 나서 도망가게 한 거예요. 그들은 먹다만 모든 것을 놓고 다 도망갔을 때 문둥병자 4명은 그곳에 가서 어떻게 했을까요? 무엇을 먼저 했을까요? 네, 먼저 그들은 마음껏 먹었어요. 얼마나 감사했을까요? 그들은 굶어지지 않도록 하는 놀라운 길이 열린 거예요. 군인들이 다 떠났어요. 음식을 먹다가 정신이 바짝 들었어요. 우리가 이렇게 하는 거 옳지 않은 것 같아. 우리만 잘 먹고 우리만 귀한 물품을 가져가는 거 옳지 않잖아. 맞아. 오늘 정말 기쁜 날인데 우리가 이것을 나만 누리고 있다니 이건 아니지. 맞네. 그렇지. 우리 아침 일찍이 우리 사마리아에 가서 우리나라 사람들에게도 다 알려줍시다. 그리고 나눠 먹읍시다. 세상에 문둥병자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손가락질 당하고 함께 하지도 못했던 이들은 도대체 어떠한 마음을 가졌길래 이렇게 멋진 생각을 하고 있었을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들은 이 기쁜 소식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려주자고 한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이 예수님을 진실하게 믿고 있다면 이렇게 복된 소식을 들어야 할 사람에게 여러분 전해줘야 되지 않을까요? 성경은 그것을 복음이라고 말해요. 기쁜 소식. 하나님은 오늘 성경을 우리에게 주시면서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라고 마가복음 16장에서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은 부모님에게 제가 예수님을 믿어요, 예수님 때문에 천국 갈 수 있어요 라고 부모님께 말해볼 수 있죠. 그리고 전해줄 수 있을 거예요. 때론 할아버지 할머니에게 가서 할아버지 할머니, 제가 혜림교회 나가는데요, 목사님을 통해서 선생님을 통해서 예수님을 알게 되었어요. 할아버지 할머니도 예수님 믿고 꼭 천국에 가셔야 돼요 라고 전해주는 게, 그게 바로 전도예요. 때로는 친구에게, 유치원이나 어린이집이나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이웃에 있는 친구들, 동생들, 언니 오빠에게도 난 예수님을 믿어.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으셨거든. 그런데 3일 만에 살아났어. 예수님 믿으면 천국 갈 수 있대. 난 그거 믿어. 너도 믿지 않을래? 이렇게 말해주는 게 바로 전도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그렇게 하기를 원해요. 바로 이 문둥병자들이 자기만 그렇게 하지 않고 이것을 가지고 사마리아 성으로 가게 된 거예요. 사마리아 사람들은 그것을 보면서 혹시 이것이 적들이 시키는 일인 줄 알고 나오지도 않았어요. 그들은 무서워 떨었어요. 그러나 한 사람을 보내어 실제로 그곳을 가보게 하고 사람들은 그곳에서 하나하나 그것이 사실인 것을 알게 되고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 모든 것을 다 누리게 된 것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은 기적적으로 굶주림에서 해결받고 죽음에서 살아나게 된 거예요. 바로 그분이 예수님이세요. 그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을 죽음으로부터 해방, 모든 어려움으로부터 해방시키는 분이세요. 여러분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는 유일한 방법은 예수님밖에 없어요. 그 예수님의 피가 우리를 새롭게 해요. 여러분이 진정으로 예수님을 믿는다면 복된 소식을 전해줘 보세요. 누구에게 전해줄래요? 땅 끝까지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에게 전해줘야 돼요. 아직도 예수님을 믿지 않은 사람이 있다면 오늘 우리가 읽었던 요한복음 5장 24절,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이 보내신 이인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영생을 얻었다라고. 여기 목사님을 한번 볼래요? 자, 우리 친구들에게는 오늘 모든 친구에게 바이러스의 비밀, 전도지를 줄 거예요. 솔라시 비타민이 있고요. 바이러스 비밀이란 전도지를 열어보면 코로나 바이러스가 얼마나 무서운지 우리의 목숨을 뺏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코로나로부터 더 무서운 것은 죄라고, 그 죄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벌받을 거라고, 하지만 하나님 우리를 사랑한다고, 예수님 믿으면 된다고, 그리고 방역수칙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 오늘 우리 친구들이 하나씩 다 반별로 선생님을 통해서 받고 부모님에게, 할아버지 할머니에게, 친구들에게 이번 주간에 꼭 나눠줘서 나도 복음을 전할게요 라고 하면 좋겠어요. 오늘은 목사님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을 믿고 죄로부터 고난으로부터 이길 수 있는 것은 예수님 때문이죠. 예수님을 잘 믿고 천국 가는 그날까지 예수님을 열심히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용기를 주세요. 믿음을 주세요. 지혜를 주세요. 그래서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이 없도록 우리를 사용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